좋아요, 구독!
시장에 어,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아셔야 될 게 매크로 환경이라고 하는데, 매크로라고 하면 여러 가지 사실은 뜻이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매크로 환경은 거시경제학적인 환경을 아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네. 네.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거시와 미시가 있는데 거시 같은 경우에는 어, 정부 정책을 거시라고 하고요. 미시 같은 경우에는 정부 정책에 따른 가계와 기업의 경제 활동을 우리가 미시라고 하죠. 어, 미시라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 거시경제를 일단 잘 아셔야 됩니다. 왜냐? 이런 거죠. 제가 어, 작년에, 작년에 여러분들 팔월 말에 처음 뵈면서 어, 시월 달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테이퍼링, 테이퍼링을 시행하는데 이거는 무조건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뜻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시월 달에 이미. 그때 Fed는 뭐라고 얘기를 했나요? 아니다. 금리 인상은 협상 테이블에 없다라고 계속적으로 누가 얘기했습니까? 파월이 얘기를 했고, 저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월은 지금 예, 선의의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다. 시장에 교란을 주지 않기 위해서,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파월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 제가 어떤 선견지명이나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시장에 대한 매크로 환경을 여러분들이 딱, 어, 중심을 잡으시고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금리 인상을 통해서 현물의 주가가 굉장히 좀 많이 빠질 것이고 금리 인상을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생활이 좀 어려워질 거라는 것을 이미 언제입니까? 이미 작년 여름에서 작년 가을 정도에는 간파를 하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게 간파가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현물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현물을 다, 어, 현금 처리를 하셨거나 코인 하시는 분들도 처리를 하셨거나 우리 선물하시는 분, 해외 선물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매도 포지션으로 일단 전환을 하셨거나 이렇게 해서 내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늘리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셨을 겁니다. 근데 예를 들면 현물에 물리신 분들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시장의 매크로 환경을 보지 못하시기 때문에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이런 것들이 어, 발생한다라는 것을 예측을 못하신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는요 여러분, 이걸 제가 강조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경기 하강이든 경기 침체든 옵니다. 분명히 옵니다. 그리고 빠르면 상반기 내에 옵니다. 그럼 거기에서 우리가 어, 시장의 환경, 시장의 매크로 환경이 지금 어떻게 되는 것을 인지를 하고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 어떻게 리스크를 줄일 것인가를 여러분들도 이제는 깨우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이 시간에 다는 못합니다만, 다는 못합니다만 계속적으로 일단, 어, 우리 신세계 리턴즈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시작을 할게요. 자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금리와 환율을 보면 거시경제 환경이 보인다라는 건데 사실은 어, 앵커님께서 잘 아시겠지만 금리와 환율이 정말 중요하죠. 어, 경제의 끝판왕이라고 사실 할 수가 있어요. 실물경제. 그래서 금리와 환율을 보면 거시경제 화-, 그 환경이 일단 보이는데, 자, 일단은 금리, 환율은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어려워하십니다. 금리와 환, 어, 금리와 환율 두 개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 둘 다 어려워하시는데 환율은 정말 너무너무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어, 조금 특집 방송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지금 이 시간에는 금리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주요 투자은행 열 곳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뭐 모건스탠리 있고요, 노무라 있고요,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도이체방크 있고요, 웰스파고, 골드만삭스, 시티은행 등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열 개 중에 거의 한 다섯 개 이상, 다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는 어, 신세계 리턴즈 계속 청, 어, 시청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자, 이곳들이, 이곳들이 어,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건데요. 내년이라고 돼 있는데 이십삼 년입니다. 이십삼 년에 지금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예측을 한 거예요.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최종금리입니다. 최종금리 상단을 지금 오 점 오까지 일단은 보고 있죠. 최종금리 상단을 오 점 오까지 보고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중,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데 이천이십삼 년 중에 올해입니다. 올해 금리 인하 가능성을 보고 있는 곳이 거의 뭐 오 대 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육 대 사인데요. 거의 오 대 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다라고 코멘트를 한 곳 중에 거의 대부분이 뭡니까? 사 분기입니다. 사 분기. 사 분기. 시월에서 십이월이죠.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서 십, 시월에서 십이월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열 곳, 열 군데 중에, 주요 열 군데 중에 지금, 어, 여섯 군데가, 여섯 군데, 여섯 군데가 일단은 이천이십삼 년 올해 중에 금리 인하는 할 것이다. 그런데 뭡니까? 여섯 군데 중에 다섯 군데가 노무라 빼고요. 노무라 빼고 다섯 군데가 시월에서 십이월이다 라고 일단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조금 번외로 <laughs> 말씀을 드리면 요즘에는 노무라가 굉장히 잘 맞춥니다. 자, 그래서 삼 분기죠. 삼 분기에 뭐 금리 인하를 하면 좋기는 하겠지만, 자, 일단은 대세를 따라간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 이십삼 년 올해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라고 그렇게 예측을 하는 은행들 중에서도 대부분이, 대부분이 몇 프로예요? 여섯 군데 중에 다섯 군데가 사 분기다. 시월에서 십이월이다 라는 겁니다.
이거를 조금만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까요? 조금만 부정적으로 보겠습니다. 일 분기가 늦춰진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항상 우리는 리스크에 대비를 해야 되고 어, 어, 삶을 살면서 부정적인 생각은 안 갖는 게 좋기는 하겠지만 우리 금융 투자를 할 때는요, 여러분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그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어, 부정적인 생각을 조금 더 <laughs> 하시는 게 낫긴 합니다. 실무적으로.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일 분기만 늦춰보면 이게 다 없어지는 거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일 분기만 늦춰지면 이게 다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이천이십삼 년 중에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나오죠? 네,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금리 인하는 Fed의 피벗이다. Fed의 피벗은 뭐, 뭐다? Fed가 스탠스를 변화하는 것은 뭡니까? 금리 인하다. 금리 인하는 침체 후에 온다라는 거예요. 침체 후에 금리 인하가 온다. 침체라는 건 뭡니까? 경기 침체. 실업률이 상승하고요. 실업률이 상승하는 그게 의미하는 게 뭐죠? 대량 해고 실업 사태. 구조조정이 일어나고요. 대량 해고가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직장을 잃습니다. 직장을 잃게 되고 직장을 잃으니까 수입이 없죠. 수입이 없으니 집을 잃게 됩니다. 자, 이게 뭐예요? 대량 해고 실업률의 상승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전제 조건을 하나 좀 말씀드리면 그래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다. 아직까지는. 왜? 자, 제가 경기 순환 구조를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경기 순환 구조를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경기 순환 구조, 자, 이거는 뭐예요? 항상 있어 왔다. 우리가 경제라는 것을 경제라는 것을 인지한 그 순간부터 이 경기 순환 사이클은요, 항상 있어 왔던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경기 침체, 이 하향 국면은 어, 이천팔 년이나 이천구 년도에 미국에서 일어났던 리만 브라더스 사태 같은, 모기지 사태 같은, 제가 일월 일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새해 온라인 특강에서 말씀드린, 굉장히 강조드린 내용이죠. 예. 리만 브라더스 사태 같은 미국의 큰 경제 위기는 아니다. 그것까진 가지 않는다. 뭐예요? 경기순환 구조에 의한 하향 국면일 뿐이다라는 겁니다. 일단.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한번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 여러분, 자, 어, 제 설명만 들으시면요, 향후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부터 최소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사이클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어, 다 탑재가 되실 겁니다. 자, 일 번 국면은 이렇게 되죠. 인플레이션이 심하니까 인플레이션을 어, 식혀야 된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식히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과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여기에서 쓰이고, 자, 그 결과로 나타난 것이 바로 하향 국면이다. 경기가 하향되고 경기가 하강되고 경기가 침체되는 이 하강 국면이다. 자, 이 하강 국면에서 사람들이 아, 이렇게 하면은 더 이상 못 살겠다라는 그런 곡소리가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한다? 중앙은행과 정부는 여기에서 스탠스를 변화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여기까지는 돈을 옥죄했지만, 경기를 하강시키기 위해서 돈을 옥죄했지만, 자, 이거를 여러분들 먼저 제가 설명드릴게요. 경기를 하강시키기 위해서 돈을 옥죄는 구간이 일 번 국면. 그리고 그 결과로 나온 게 이 번 국면이고요. 자, 경기가 침체되기 때문에 경기를 다시 끌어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을 다시 쓰는 게 삼 번 국면. 그 결과가 사 번 국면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경기순환 사이클은 이것만 하시면 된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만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일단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 국면, 이 번 국면, 삼 번과 사 번 국면입니다. 후퇴하고 경기가 하향되고 다시 하향된 경기를 회복시키고, 회복시킴으로 인해서 결과가 어떻게 돼요? 더 좋게 나오는 게 사 번이다. 그래서 경기순환 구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좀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여기에 관해서도 여러분들 어, 제 강의나 어, 제 방송 보시면 아마 박사가 되시리라고 제가 어, 감히 그렇게 말씀을 일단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국면을 좀 한번 볼까요? 경기 후퇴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경기 후퇴의 시작이에요. 자, 보시면 일 번 국면이죠. 후퇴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화되고 경기가 과열됐기 때문에 이것을 다운시켜야 된다. 그래서 일 번 국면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두 가지 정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정책은 정부에서 하는 정책이고요. 정부. 두 번째 정책은 중앙은행에서 하는 정책입니다. 정부에서 하는 정책 중에 정부입니다. 정부에서 하는 정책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세금입니다. 세금. 세금. 세금을 올리고 세금을 내림으로 인해서 통화량이 흡수되고 통화량을 시장에다 뿌리는 효과를, 어, 효과를 어, 기대를 하게 되는데, 자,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이라는 건 뭐예요? 통화량이 시장에 많다라는 뜻이에요. 통화량이 시장에 많으니까 이것을 빨아들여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세금을 더 많이 걷어들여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게 뭐예요? 정부에서 하는 세금 정책입니다.
대표적인 게 법인세. 제가 어, 뒤에서 미국의 법인세에 관해서 좀 어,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대표적인 게 미국의 법인세하고 소득세입니다. 이것을 뭐예요? 세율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돈을 많이 흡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앙은행에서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정책이 바로 뭐예요? 금리 정책이에요. 이게 통화정책 중에 하나인데 중앙은행에서 하는 것을 통화정책이라고 하고요. 이 통화정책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지금 잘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도 지금 뼈저리게 지금 느끼고 있는 뭡니까? 금리입니다. 금리. 금리를 올림으로 인해서 돈을 못 쓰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사실 대출 받을 때 많이 받아봤자 뭐 오천만 원, 일억 정도 해주는데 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얼마나 해줍니까, 여러분? 수백억씩 해주죠. 수천억씩 해주죠. 조 단위로 해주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금리 영 점 일 퍼센트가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한 달에 내가 내야 되는 이자가 엄청나게 많이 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중앙은행에서 하는 정책이 금리 정책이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자, 그런데 여기에서 미국 상황을 일단은 좀 대입을 시켜드릴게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원래 바이든 정부가 세금을 올리려고 했어요. 법인세를 올리려고는 했습니다만 지금 계속 뭐예요? 벽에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 그리고 사실은 바이든도 거의 백기를 들었죠. 왜냐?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통화량이, 어, 통화량을 더 많이 뿌려야 돼요. 인플레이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의 삶이 굉장히 어, 다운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뭡니까? 돈을 더 많이 뿌려야 되는데 세율을 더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정부가, 미국의 정부는 일단은 세율 올리는 것은 거의 포기 상태다라고 여러분들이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랑은 조금 다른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미국의 정부가 세금을 올리는 것은 일단은 포기 상태다. 자, 그럼 남아있는 건 뭐예요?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지금 빅 이슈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게 무조건 이슈입니다. 금리 인상이 이천이십이 년처럼 되진 않아요. 자, 자료 보시죠. 이게 바로 미국의 금리 인상입니다. 자, 작년 이월입니다, 여러분. 작년 이월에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였어요. 근데 지금 어, 일월입니다. 십이월까지죠? 네. 얼마입니까? 사 점 오입니다. 사 점 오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에서 자, 일 년 안 됐습니다, 여러분. 만 십 개월입니다. 만 십일 개월. 만 십일 개월 동안 지금 영 점 이오에서 사 점 오까지 늘린 거예요. 금리를 왜 늘렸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인플레이션은 왜 생기느냐? 시장의 통화량 공급이 많기 때문에. 그럼 통화량을 어떻게 해요? 줄여야 됩니다. 통화량을, 통화량을 줄이게 하려면 금리로 뭐예요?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기업들이 돈을 못 쓰게 만들어야 된다. 금리가 오르면 자, 영 점 이오 퍼센트였을 때는 은행에서 돈을 많이 빌리겠죠. 근데 사 점 오 퍼센트가 됐어요. 십일 개월 만에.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자금이 필요해도 잘 안 빌리죠. 자금이 내가 천만 원이 필요해도 오백만 원만 일단은 빌립니다. 내가 오백만 원이 필요했으면 뭐예요? 일단은 안 빌리고 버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통화량이 안 돕니다. 통화량 흡수의 그런 효과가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뭐예요? 경기 후퇴의 시작의 일 번 국면에서는 어떤 걸 쓴다? 첫 번째, 정부의 재정정책. 두 번째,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이 두 가지를 쓰는데 정부의 재정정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죠? 코로나 사태도 있고 두 번째 큰 게 뭐냐면 조세 저항이 굉장히 심합니다. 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저도 직장생활 오래 했지만 내 월급에서 세금을 더 많이 떼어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기업을 운영하는데 기업의 세금을 더 많이 떼어간다라고 하면 기업은 매출이 크니까 더 많이 떼어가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조세 저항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서 일 번은 거의 성공하기가 힘듭니다. 요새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 번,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으로 금리를 인상시켜서 통화량을 흡수한다. 자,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일 번 국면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자, 그래서 관련 기사를 일단은 좀 보면 바이든 같은 경우에 법인세 인상 계획 조정 중이다. 그리고 뭐예요? 어, 바이든이 작년과 재작년에 인프라 법안이라는 걸 했죠. 자, 그랬더니 기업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일단은 어, 조세 정책을 통해서 세금을 더 많이, 세율을 더 많이 어, 걷어들이, 세금을 더 많이 걷어들임으로 인해서 시장에 깔려있는 통화량을 흡수하는 정책을 쓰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니까 기업들이 어떻게 돼요? 세율이 너무 높다. 이거는 기업의 치명타다. 라고 해서 이렇게 반발을 하는 기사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참고로 지금 미국의 법인세는요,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트럼프가 삼십칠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급격하게 내렸는데 이걸 바이든이 올리려고 하자 뭐예요? 조세 저항이 어마어마하게 크다. 그 사실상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의 세율 인상은 거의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고, 남은 카드는 딱 하나다. 금리 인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도 저도 못하는 겁니다. 페드가. 왜요? 카드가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금리 인상에 모든 것을 걸어야 되고 금리 인상의 결과에 모든 것을 걸어야 돼요. 미국은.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면 더 이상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Fed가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금리 인상을 통해서 어떤 결과가 중간에 어떤 결과가 지금 나타나게 되느냐. 첫 번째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물가의 하락입니다. 자, 일 번 국면에서는 여러분들 두 개만 생각을 하세요. 소비와, 소비와 물가의 시그널. 지금 자막 나가고 있죠? 소비와 물가가 내려가는 시그널을 보인다. 자, 첫 번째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여러분들 굉장히 좀 잘 알고 계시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얼마 전에 육 점 오 퍼센트까지 급격하게 일단은 낮아졌다. 급격하다. 급격하다는 표현을 제가 조금 빼겠습니다. 완만하게 지금 낮아지고 있다. 사실은 이게 기울기가 더 가팔라야 됩니다. 기울기가 더 가팔라야 되죠. 한 요 정도는 돼야 돼요. 그래야 Fed에서 원하는 그림이 나와요. 얕은 겨-, 경기 침체로 다시 부양을 하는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자, 요 그림을 제가 한번 다시 좀 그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천천히 천천히 이해가 다 되시게 하겠습니다. Fed에서 원하는 그림은 뭡니까? 이런 그림이에요. 얕은 경기 침체죠. 예. 경기 침체 구간이 이 구간이다라고 하면, 그렇죠? 경기 침체의 구간이 이 구간이라고 하면 Fed에서 원하는 경기 침체의 구간은 이겁니다. 이거. 얕은 경기 침체. 우리가 잭슨홀 미팅에서부터 파월이 얘기한 단어가 있죠? 소프트 랜딩. 저도 사실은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데 소프트 랜딩입니다. 얕은 경기 침체. 여기까지 경기 침체 주지 않겠다. 여기까지만 경기 침체 주고 다시 회복기와 상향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여러분? 네. 제 설명 일단은 천천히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해 다 되실 거라 보고. 자, 그렇기 때문에 경기 후퇴의 시작은 두 가지 시그널. 소비와 물가가 하락하는 시그널을 보이게 된다. 통화정책으로 인해서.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일단 하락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금리 인상을 하면 무조건 물가는 잡힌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금리 인상을 하면 무조건 물가는 잡힙니다. 그 이후의 부작용은요? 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후의 부작용은 그때 가서 생각해야 됩니다. 자, 경기 후퇴 시작인데 이거는 피피아이, 어, 피씨입니다. 피씨. 그렇죠? 피씨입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요거는 피피아이입니다. 피피아이 죄송합니다. 예. 어, 생산자 물가지수입니다. 여러분, 생산자 물가지수. 우리가 소비자 물가지수도 중요하고 생산자 물가지수도 중요하죠. 소비자 물가지수는 소비자가 생각하는 물가, 생산자 물가지수는 생산자가 생각하는 물가입니다. 자, 생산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사실은 지표들, 중요한 지표들이 있는데 소비자 물가지수가 사십 년 만에 최고를 찍다 보니 소비자 물가지수의 온 포커스가 다 가 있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생산자 물가지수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 섹션만 보셔, 보시더라도 팬데믹 이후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많이 높아졌다. 왜? 원자재 가격이 치솟아서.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렇죠? 큰 박스는 오른다. 하지만 작은 박스는 어떻게 돼요? 이때도 최고점을 찍고 지금 낮아지고 있다. 이게 뭐예요? 소비와 물가의 시그널이다. 자, 그럼 다음 어떤 시그널이 있는지 좀 볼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피씨입니다. 피씨. 그렇죠? 피씨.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어, 피씨 같은 경우에는 Fed에서 가장, 가장 신경을 쓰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보다 더 신경을 쓰는 지수라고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요것도 일단은 뭐예요? 낮아진다. 자, 여기 보시면 뭡니까, 여러분? 소비와 물가의 시간의, 시그널이 어떤가요? 소비와 물가의 시그널이 어때요? 계속적으로 낮아지는 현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때 금리 인상했습니다. 금리 인상의 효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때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연결이 다 되시죠, 여러분? 자, 소비와 물가 시그널은요, 제가 알려드린 거, 보여드리는 것만 보시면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경기 후퇴의 시작, 뭐예요? 소비와 물가의, 어, 소비와 물가가 낮아지는 시그널이다. 여기에 더해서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필립스 곡선이죠. 예, 여러분들 작년부터 제 방송 들어보셨던 분들은 필립스 곡선, 어, 굉장히 좀, 어, 잘, 예, 잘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필립스 곡선은 뭡니까? 원래, 원래 파월은 필립스 곡선을 무시했어요. 음. 필립스 곡선은 뭡니까, 여러분? 자, 뒤에 그래프가 있으니까 그래프를 제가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네.
필립스 곡선은 뭡니까, 여러분? 많이 저한테 들어보셨죠? 자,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를 잡으려면 뭐가 높아져야 된다? 실업률이 높아져야 된다라는 이론이에요. 예. 물가를 잡으려면 실업률이 높아져야 된다. 실업률이 높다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경기가 하강을 한다라는 거예요. 침체가 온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물건을 못 사요. 그럼 물건을 못 사니까 기업은 매출이 떨어집니다. 매출이 떨어지니까 백 명이었던 인원을 감축을 하죠.
오십 명으로 감축을 하고 삼십 명으로 감축을 하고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기업이 망하는 겁니다. 자, 망하는 것까지는 가지 않아요. 망하는 건 뭐예요? 이건 경제 위기고 금융 위기고 침체입니다. 망하는 것, 망하는 것까지는 가지 않는다. 실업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 이것만 생각하셔야 돼요. 자, 물가를 잡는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기인을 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겁니다. 뭐에서부터 출발해요? 물가가 하락을 하려면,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경기 침체가 와야 된다. 이 명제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거기에 모든 국가의 정책과 중앙은행의 정책이 거기다 쏠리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물가를 잡으려면 실업률이 높아져야 된다는 게 우리가 필립스 곡선이라는 건데, 자, 제가 이것도 잭슨홀 미팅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파월은 뭐가 문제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 물가를 잡는데 경기 침체는 필요 없다라고 계속적으로 말, 얘기를 했죠. 언제까지요? 지난 작년 팔월 잭슨홀 미팅 때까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잭슨홀 미팅 때 뭡니까? 확 바뀌었습니다. 잭슨홀 미팅 때 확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어요? 경기 침체를 인정을 하는 겁니다. 경기 침체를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경기 침체가 어, 현실화될 것이다 라고 뭡니까? 어, 잭슨홀 미팅 때 얘기를 했죠. 지난 팔월에. 거기서부터 사실은 어, 어떤 Fed의 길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작년 잭슨홀 미팅이 굉장히 큰 변화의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삼 차 앵콜까지 하면서 잭슨홀 미팅에 관한 어, 그런 리뷰를 해드렸죠. 자, 설 연휴 때, 이번에 설 연휴 때 여러분 놀면 뭐 하십니까? 어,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노란톡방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설 연휴 때 제가 지난 팔월 말에 했던 잭슨홀 미팅 그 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지금 자막 나가고 있는데요. 자, 노란톡방 들어오시는 분들은 작년에 제가 팔월에 했던 잭슨홀 미팅 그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설에 보시고, 아, 이런 스탠스의 변화가 있어서 지금 Fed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판단을 일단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난 팔월부터는 파월이 Fed가 정말 좋은 길로 가고 있다. 통상적인 길로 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 여기에서 설명을 조금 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개념이기는 한데, 개념이긴 한데, 이건 노란톡방에 들어오신 분들한테 제가 이거는 어, 작년에 주말, 주말 특강에서 지금 최악의 경우, 미국이 가는 최악의 경우를 장기 필립스 곡선이라는, 예, 이 뒤에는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 어, 많이 설명드린 이 뒤는 뭐냐면요. 이거 많이 보셨죠? 이거는 단기 필립스 곡선입니다. 단기예요. 근데 미국이 가는, 미국이 가는 최악의 경우, 최악의 경우가 바로 이 장기 필립스 곡선입니다. 여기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정책을 써도, 어떤 정책을 써도 물가만 오릅니다. 물가만 올라요. 이게 최악의 경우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어, 노란톡방에 계신 분들한테 어, 주말 특강으로 일단은 설명을 드린 부분이 있거든요. 요거까지 일단은 좀 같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일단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국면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 번 국면은 어, 제가 지금은 못할 것 같고, 지금 차트를 조금 보면서, 어, 차트를 조금 보면서 시장 상황에 대해서 일단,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